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보자기보쌈 슬라브 겹 보자기 NO.30 10장이 34,000원에 할인 중입니다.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보자기보쌈 슬라브 겹 보자기 NO.7은 10장이 34,000원에 판매 중입니다. 할인 혜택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청담보자기 특대형 보자기는 깔끔한 시접 처리로 과일상자 포장에 적합합니다. 예쁘고 실용적입니다. 2위입니다. 공단 보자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활용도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재질이 부드럽고 탄탄해 색상이 선명하며 환경 친화적이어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예단 및 선물 포장, 인테리어 소품으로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가성비 좋은 황금 공단 보자기 10장 세트. 90 곱하기 90cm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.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.